광주의 한 치과병원에서 폭발물을 설치해 불을 지른 후 도주했던 칠십 대 남성이 자수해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광주서부경찰서는 오늘 이십이일 A씨를 현주건조물 방화 혐의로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오늘 오후 한 시 십 분쯤 광주시 서구 치평동에 위치한 칠 층 건물의 삼 층 치과병원에 직접 제작한 폭발물을 설치한 뒤 불을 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병원에는 환자 등 구십오 명이 있었지만 다행히 전원 대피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인화물질이 든 통을 부탄가스 네 개로 감싼 폭발물을 만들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범행 당시 병원은 점심시간이었으나 출입문은 열려 있었고, A씨는 폭발물을 담은 종이상자를 병원 출입문 근처에 놓고 라이터로 불을 붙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폭발 직후 A씨는 유유히 병원을 떠나 택시를 타고 이동했으며, 이후 광주광산경찰서 인근에서 자수를 시도하던 중 출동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그럼 이건 왜 그을린 거야?
인근 주민들은 쿵, 쿵 하는 소리가 서너 번 들렸다며 건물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불이 많이 올라갔잖아, 이거.
병원 내부는 폭발로 인해 집기가 그을리고 천장재가 떨어졌으며 스프링클러가 작동하면서 물이 차오르는 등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경찰은 A씨의 범행 동기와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